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중요한, 예, 좀 중요한 스윙에, 골프 스윙에 있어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조금 한번 전해드려 볼까 합니다. 자, 제목이 그래요. 골프 그립 뭐 든다고 그렇게 시게 잡냐 라는 내용입니다. 자, 골프 그립을 뭐 든다고 시게 잡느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다뤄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께서는 과연 골프 그립을 강하게 쥐고 계십니까? 강하게 잡고 계십니까? 아니면 살살 잡고 계십니까? 아니면 살살 쥐고 계십니까? 우리가 천 번, 만 번, 억 번을 이야기를 해도 부족할 그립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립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잡을 수도 있고 쥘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잡을 수도 있고 쥘 수도 있는 이 그립을 아주 많은 사람들은 개개인마다 다 달리 잡고 있고 쥐고 있죠. 자, 골넌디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골프 그립은 절대로 쥐는 것입니다. 저는 항상 쥐라고 이야기를 하지 잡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많은 유튜브 선생님들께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백스윙을 했다 다운스윙을 할 때 헤드를 던져라 던져라 이야기를 하잖아요. 헤드를 던져라 던져라, 헤드를 던져야만 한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헤드를 던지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자, 이 골프공이 있어요. 이 골프공이 있는데 이 골프공을 우리가 꽉 잡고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꽉 잡고 있는 상태에서 던지려고 했을 때는 꽉 잡고 있는 상태에서 얼마나 힘을 풀어야만 이 공이 어느 시점에 풀리는지를 우리는 몰라요. 그쵸? 꽉 쥐고 있는 상태에서 아예 꽉 계속 쥐고 있다면 이 상태라서 공을 절대로 던질 수가 없는 형태가 돼버리죠. 그래서 알맞은 형태, 알맞은 곳에서 우리가 이것을 풀어줘야만 공이 이런 식으로 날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헤드를 던져라, 헤드를 던져라. 헤드를 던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손에 쥐고, 아유, 겁내지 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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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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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그래서 우리가 헤드를 던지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헤드를 팡 하고 던질 수 있도록 손의 힘을 최대한 빼주시는 거예요. 손의 힘을 애초에 주지 않는 거라는 이야기예요. 손의 힘을 주지 않아야 놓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꽉 잡고 있는 상태에서는 얼만큼을 놔야 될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자신의 헤드 스피드가 얼마나 날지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힘에서 풀어줘야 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는 굉장히 불필요한 동작이죠. 골넌디가 항상 레슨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딱 이렇게 얘기를 해요. 힘을 딱 줘서 힘을 줬다가 백스윙 할 땐 빼고 다운스윙 할 땐 살짝 줬다가 다시 다운스윙 최저점에 떨어졌을 때는 힘을 빼고, 자, 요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힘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필요한 동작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골런디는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힘을 애초에 아무것도 주지 마십시오. 힘 주지 말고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도 힘을 주지 마십시오. 그래야 헤드가 땅에 떨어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많은 분들이 그립을 꽉 쥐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립을 왜 꽉 쥐고 계실까요? 이유가 뭘까요? 그립을 꽉 쥐는 이유는 사실 이유는 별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공을 땅 쳤을 때 어, 그립이 안에서 이렇게 놀아요. 논다는 거는 이렇게 막 돌고 있다는 거예요. 돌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안에서 돌고 있으니까 아파요. 손이 아파요. 그래서 돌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립을 꽉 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립을 꽉 쥐어서 꽉 쥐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립을 꽉 쥐는 순간에 손에 힘이 들어가고 이 전완근, 손목에 힘이 들어가고 팔뚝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상체에 힘이 들어가면서 하체까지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면 백스윙 할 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땅을 바라볼 수 없게 되죠. 왜냐하면 이미 다, 어, 긴장이 되어 있으니까요. 모든 그런, 어, 신체의 근육들이. 그래서 힘을 꽉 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딱 쳐요. 아, 그러면 꽉 잡고 있으니까 우리가 공을 쳤을 때, 어, 대체적으로 좀 똑바로 가겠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골런디가 이야기하는 건, 어, 아무리 우리가 병신, 바보, 멍청이, 천지, 아무리 이디엇 해도, 어, 여러분들께서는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 클럽, 골프클럽 칠 번 기준으로 스틸 샤프트를 봤을 때는 삼백십 그램에서 삼백삼십 그램 정도, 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스윙을 하면 할수록 이 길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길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가속력이 굉장히 강해질 거예요. 그러면 삼십사, 아, 삼백사십 그램짜리를 여기에서 다운스윙 최저점으로 딱 떨어졌을 때 가장 헤드 스피드가 빠를 때쯤 지나가는 속도가 우리가 시속으로 봤을 때, 우리가 시속으로 봐야 돼요. 시속으로 봤을 때 거의 한 백육십 킬로미터, 뭐 백오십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 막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백사십 킬로미터짜리 차가 지나갈 때 이렇게 앞에 딱 서 있는 상태에서 차가 백사십 킬로미터로 휘 지나간다고 치면 진짜 찰나예요. 슝 하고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 슝 가는 것에 삼백사십 그램짜리, 삼백삼십 그램짜리를 갖고서 그렇게 슝 지나갈 때 맞는 거랑 거의 같은, 어, 그런, 어, 파괴력을 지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파괴력을 가진 헤드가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진행을 할 때 잘 보세요. 이쪽 부분에 맞는다거나 혹은 이쪽 부분에 맞는다거나 했을 때 헤드는 뒤틀어지게 되어 있어요. 헤드는 무조건 뒤틀어집니다. 자, toe에 맞았을 때는 시계 방향으로 틀어질 거고 toe에 맞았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틀어질 거예요. 자, 그럼 그렇게 틀어질 때 어떻게 되느냐? 손 안에서 그립이 샥 도는 거예요.
그쵸? 안에서 샥 돌아요. 그럼 샥 돌면 어떻게 돼요? 그래요. 마찰이 일어나요. 자, 마찰이 일어나면 뭐가 일어나요? 그렇죠. 열이 일어납니다. 자, 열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손에 물집이 잡히는 거예요. 자, 손에 물집이 잡히면 그립 잡기도 힘들죠. 자, 그립 잡기가 힘드니까 어떻게 돼요? 아프니까 그냥 안 아픈 방향으로 잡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그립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다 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 때문에 다 틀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런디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 그립을 살살 쥐는 것 하나만으로도 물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고 손목의 충격이나 엘보의 충격에서부터 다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이 자유로워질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갖고서 많은 사람들은 그립을 강하게 쥐어야 한다라고, 강하게 잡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그립을 강하게 잡아야 한다는 것은 채가 돌기 때문인데, 채가 돌기 때문에 그립을 강하게 잡아서 그런 각종 부상에 시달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강하게 잡으실 겁니까? 어느 모 프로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립을 강하게 쥐어야만 헤드가 돌지 않는다고 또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 독자님의 교습가가 그립을 강하게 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교습가라고 하면 저는 당장 때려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물론, 아, 물론 강하게 쥐어서 공을 잘 치는 사람이 있고요. 살살 쥐어서 공을 잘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야, 잘 치는 사람들은 여기저기 연습한 흔적이 많아갖고 막 손에 굳은 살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굳은 살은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골런디가 아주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지속적인 정타를 낸다면 손에 굳은 살이 거의 없어야 함이 맞습니다. 손에 굳은 살이 많다는 건 미스샷을 했다는 거예요. 많은 연습을 통해서 미스샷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연속적으로 나온다기보다는 뭐 한 열다섯 번, 스무 번 쳤는데 미스샷 한 번 나올 수 있잖아요. 백스윙이 살짝 가파르가, 이렇게 가파르지 못하고 완만해져서 공에 어, 탑볼을 친다거나 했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얇게 맞으니까 손에 어, 충격이 있고 마찰이 있어서 어, 물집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샷이 이십 번에 한 번, 삼십 번에 한 번 나와서 손에 그립에, 어, 손에 물집이 잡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해외 언론이라든가 뭐 각종 뭐 과거 전설의 골퍼들의 어 그런 손바닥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보면 막 여기저기에 굳은 살이 엄청나게 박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굳은 살이 정말 필요한 곳에 잡혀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립을 잘 쥐지 못할 경우에 특히나 오른팔로 치시는 분들은 오른손에 물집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오른손에 물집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를 들어 오른손에, 오른손에 물집이 많아서 좌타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타인데 오른손에 물집이 많다고 하는 것은 골런디 지극히 개인적으로 봤을 땐 올바른 스윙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오른손에 그립이 있다고 해서 제 영상을 보고 모든 것을 부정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어, 국내의 많은 일반 골퍼분들께서는 왼손에 어, 물집이 잡혀야 되고, 왼손 물집은 제가 옳다는 건 아닙니다. 제가 옳다는 건 아닌데 왼손 물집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자료 화면처럼 요렇게만 잡혀야 된다는 거예요. 올바르게 잡았다면요. 올바르게 쥐었다면요. 그리고 오른손은 어, 전혀 물집이 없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또 여담을 한 가지 드릴 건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아무래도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영상일 거예요. 이것만 보셔도 사실상 여러분들이 아웃인에서 인아웃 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 원리에 대해서 지금 잠깐 설명을 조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서 과연 이게 맞는 얘기인지 틀린 얘기인지 한번 스스로 한번 영상 다 보시고 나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맞는지 아닌지. 어느 날이었어요. 골런디가 이런저런 스윙을 훈련을 하고 많은 어, 회원님들을 피팅을 해드리고 레슨을 해드리면서 왜 저 사람들은 인아웃 패스를 그리지 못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인아웃 패스를 그리도록 노력해야 in-to-in 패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왜 인아웃 패스를 못, 인아웃 패스를 못 그리고 out-in 패스만 계속하고 있을까? 어떤 동작 때문에, 어떤 것 때문에 과연 저런 것이 어, 발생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곰곰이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봤는데 골런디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어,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 이것은 어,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거의 백 퍼센트라고 저는 나름대로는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골프에 있어서 쓰셔야 되는 손가락은 총 여섯 개예요. 총 여섯 개. 총 여섯 개가 어떤 거냐? 왼손 새끼손가락, 약지, 중지, 그리고 엄지. 왼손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른손에서는 어, 약지, 중지 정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만 사람들의 손 크기에 따라 다르다고 어, 봐야 될 거예요. 무조건 그것이 다 맞다고 보지는 않아요. 가장 그 일반 골퍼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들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뭐냐면 바로 손을 요렇게 쥐는 거예요. 꽉 잡고 있는 거죠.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엄지와 검지가 그립을 쥐고 있는 거예요. 잡고 있는 거고. 자, 이게 어떤 어, 악영향을 미치냐면 우리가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팔로 잡아챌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연습장이시라면 당연히 당장 해보셔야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약간 좀 여러분들이 변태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저 새끼 완전 또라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지금 현재 자료 화면이 이게 약간 좀 혐오스러운 사진이라 이게 조금 뭐 계속 비춰지진 않을 거예요. 순간적으로 한번 탁 나왔다 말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손을 쬐어요.
칼로. 과거에도 제가 어, 백스윙을 할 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버티고 있길래 엄지손가락을 안 버티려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계속 버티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왼 오른쪽 엄지손가락으로 버티고 있는 것을 버티지 못하게끔 칼로 짠 적이 있어요. 일부러 칼로 짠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을 들다가 거기에 닿을 것 같으면 제가 이렇게 딱 제껴버리더라고요. 안 아프려고. 그래서 그것이 지금까지 그립화돼서 저는 그렇게 쉽게 고칠 수 있었어요. 물론 그것이 쉽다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워요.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좀 위험한 요소니까, 일부러 막 상처를 낸 거니까. 자, 그래서 제가 과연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가 과연 이 골프에 있어서 많은 어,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른손 검지를 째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른손 검지를 째니까 절대로 이렇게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잡을 수가 없어서 오른손 검지를 째서 이렇게 잡을 수가 없어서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 자, 요런 식으로 그립을 요런 식으로 쥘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립을 요런 식으로 쥘 수가 없어서 그립을 이 두 개 손가락을 이렇게 놔보, 이렇게 놓는 거죠. 이런 식으로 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놓고서 제가 하고 싶은 스윙을, 제가 하고 있던 스윙을 했어요. 결과 어땠냐고요? 예, 아무런 영향이 없었어요. 아무런 영향이 없었다는 거예요. 되려 궤적이 더 좋아졌다는 거죠. 궤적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른손으로 아무리 자기가 오른손을 안 쓰려고 노력을 해도, 자신이 오른손을 안 쓰려고 해도 다운스윙 할 때는 채가 날아갈까 봐 쥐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스윙을 할 때 이 두 손가락을 이렇게 좀 이렇게 펴보고 이렇게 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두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붙여놓은 놓더라도 아예 힘을 주지 말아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힘을 주지 말고 다운스윙을 할 때 인아웃으로 한번 뿌려보세요. 그러면 헤드가 어떻게 가냐면 정말 뿌려져요. 우측으로 인아웃이 정말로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인아웃으로 만들어질 때 여러분들은 많이 고민을 하실 거예요. 인아웃 칠 때 과연 이쪽에 헤드가 떨어질까 봐 겁이 나서 일로 못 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쪽에다가 친다는 것은 스윙 스피드가 늦었을 때는 당연히 내 우측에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헤드 스피드가 빨라질수록 일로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왼발 쪽에. 그러니까 속도를 잘 지켜가 보면서 오른손 그립을 잡지 말고 쥐지 말고, 오른, 특히나 오른손은 이 두 가지 엄지와 검지를 절대로 잡지 말고 저쪽으로 던져보시는 훈련을 지속해서 해보십시오. 그러면 세상에 아웃인을 치는 그 어떤 사람이라도 절대 인아웃과 인투인으로 바뀔 수밖에 없을 거예요. 무조건 그렇게 바뀌어야만 하고, 그것이 올바른 스윙의, 그러니까 올바른 클럽의 길이 만들어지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동작을 속는 셈 치고 해보십시오. 안 되면 그냥 안 하셔도 돼요. 기존에 잡던 대로 하십시오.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여기저기에서 뭐 그립을 세게 쥐어라. 그럼 세게 쥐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방법이 더 좋을 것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대로 따라하지 않으셔도 사실 골런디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골런디에게 아주 굉장히 소중한 독자님들이시고, 그 다음에 독자님들이 모든 사람들이 공을 잘 쳤으면 좋겠지만 해볼 사람은 해보는 거고 하지 않을 사람은 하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르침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방법은 어떻습니까? 라고 저는 제안을 하는 어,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손가락, 엄지와 검지, 오른손에 엄지, 검지를 사용하지 말고 골프를 한번 천천히 즐겨 보십시오. 과연 얘가 있다고 해서 거리가 멀리 나갈까? 과연 얘가 있다고 해서 방향을 잡아 나갈까? 이렇게 어, 의문을 한번 가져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사용하지 않고 설령 정말 놓칠 것 같아도 여러분들의 장갑, 여러분들의 그 고무 그립 두 가지의 마찰로 인해서 클럽은 실제로 던져지지 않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더 이렇게 딱 했는데 이렇게 더 진짜 이렇게 던져질 정도로 손을 놔버려야만 던져지지, 살짝 오므리고만 있다면, 살짝만 오므리고 있으면 절대로 클럽은 놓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클럽은 잘 놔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놔준다고 생각을 해야만 그나마 좀 놔질 거예요. 릴리즈는요, 놔주다라는 명사예요. 많은 사람들이 릴리즈를 요렇게 돌리는 거, 요렇게 돌리는 걸 릴리즈라고 알고 있는데 이건 릴리즈가 아니라 우리가 헤드가 형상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헤드 형상에 따라 가고자 하는 그 길로 무거운 것이 가려고 할 때 돌아가는, 이 돌아가는 현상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걸 릴리즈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릴리즈가 아니라, 이건 릴리즈가 아니라 롤링이라고 해요. 다운스윙 할 때 그냥 놔줬더니 얘가 가고 싶은 대로 싹 돌아서 내 손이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것을 릴리즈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경우가 상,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립의 어, 힘을 다소 많이 그냥 많이 빼주시고 거의 그냥 살짝만 쥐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흔히들 말하는 그거 있죠. 공을 쳤을 때 아우 뭐 이건 채가 가벼워서 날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채가 날린다는 표현을 한다는 사람들은 그립 자체를 겁내 세게 쥐고 있는 거고, 골프 진짜 못 치는 분들이 날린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 거예요. 골프를 그 어떤 클럽을 들어도 날린다는 표현을 써서는 안 돼요. 날린다는 표현보다 조금 더 많이 휜다, 조금 더 가볍다라는 표현이 올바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날린다는 표현들 자체가 이미 꽉 쥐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립을 세게 쥐면 좋은 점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립을 살살 쥐어야만 클럽이 가진 도구로서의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힘을 통해서 모든 스윙을 다 하려고 노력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아주 점진적으로 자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킬 것이며, 에너지가 고갈되면 그것을 이제 몸속에 있는 그런 진이라고 하죠. 우리 진 빠진다 하잖아요. 그 진 빠진다는 그 진이 조금씩 고갈되면서 건강에 악화가 생기고, 건강에 악화가 생기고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버틸 수 있는 그런 체력이 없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근육과 그런 인대, 뼈로 충격이 가해져서 그것을 버틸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가해져서 우리가 엘보가 오고 근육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예 그립을 진짜 살살 쥐고 있다, 그냥 약간 감싸고 있다라는 느낌만 가져주시면 되지 절대로 그립을 강하게 쥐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나 특히나 많은 사람들이 방아쇠 증후군 꽉 쥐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손가락 안 펴져갖고 이렇게 막 하나하나 이렇게 피는 분들이 있어요. 제일 어리석고 제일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것을 많이 훈련해서 나 골프 때문에 이렇게 했어, 남들도 이렇게 해갖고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안 펴졌대. 이건 안 펴지면은 연습 자체를 더 이상하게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절대로 그립은 살살 쥐어야 됩니다. 그냥 감싸는 거예요. 그냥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그냥 세게 쥐든 강하게 쥐든 저는 상관없으니까 이 영상을 보는 우리 골넌디 독자분들은 살살 쥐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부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헤드가 더 자연스럽게 헤드가 다 덮이면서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골런디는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믿든 안 믿든 그것은 당신의 자유고 그것을 해보든 안 해보든 그것 또한 당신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골런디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오른손 검지와 엄지를 사용 안 하고서 그냥 살짝 살짝만 감싸 쥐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인아웃을 계속해서 훈련해 보십시오. 당신이 아무리 심한 아웃인이라 해도 그것은 무조건 고쳐질 것이라고 골런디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답드리겠습니다. 아웃인 스윙은 무조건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근데 아웃인 스윙은 필요에 의해서만 나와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in-to-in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헤드가 바로 일직선으로 들어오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일직선으로 들어올 수 없고 자꾸 out-in을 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왼손을 그립을 위에 잡고 오른손을 밑에 잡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왼손과 오른손이 간극이 너무 벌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험을 해보십시오. 왼손 그립을 여기 잡고 오른손 그립을 그 밑에 잡아보십시오. 어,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하고서 스윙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본인이 바로 느끼실 거니까요. 자, 이상 골런디였고요. 여러분들이 다치지 않았으면 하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신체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어디 가갖고 막 골프에 관해서 눈탱이 맞아갖고 막 마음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갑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골런디의 어, 그런 존재 이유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앞으로도 더 양질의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한 발 한 발 한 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골런디였고요. 비가 한참 안 내리고 있다가 이제 장마가 시작됐네요. 우리 농민분들 많이 어, 마음이 좀, 좀 힘드셨을 텐데 비가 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여름 장마 어, 그 비 감상하시면서 아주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 골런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골런디였습니다. 주세!